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박성재 법무부 장관, 박성재 장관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법무부의 그 감찰관하고요. 그 다음에 대검의 감찰부장 인사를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그 민주당이나 조국당에서 발칵 뒤집혔습니다. 민주당에서 김용민이나 막 이게 법사위 있잖아요. 여기서도 이제 즉각 중단하라 강하게 요구하고, 조국당이 박은정이가 또 이거 했잖아요. 옛날에 박은정이도 이제 이거 자기가 검사 시절에 있었거든요. 빨리 중단해라. 온갖 그 박성재 장관에 대해서 압력을 넣고 있는데 왜 중단합니까? 왜 중단하냐고. 내일 임기가 끝나더라도 오늘 하나의 인사는 해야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이거 알박기가 아닙니다. 원칙입니다. 여기 알박기는 저 좌파들이 주로 하는 게 알박기죠. 문재인은요. 문재인은 이제 임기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서도 이제 감사원장도 임명하고, 문재인가 알박기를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? 문재인가. 체제 감사원장도 문재인가 임명한 겁니다. 문재인가. 알박기는 누가 했느냐고. 근데 박성재 장관이 인사권 뭐 얼마 행사했습니까? 탄핵해가, 탄핵해가지고 거의 뭐 몇 달을 직무를 막아버린 이자들이 무슨 할 말이 있다고. 탄핵 안 했으면 이게 벌써 인사 다 끝났죠. 자기들이 아무 사유도 없는 눈을 째려봤다고 탄핵해놨고, 그래서 이제 직무를 정지시켜놓고 이제 복귀하자마자 제대로 이제 인사 하나 하는 걸 시비를 걸고 있으니 말도 안 되는 게 적반하장이죠. 실제 그 법무부의 감찰관이 중요하거든요. 법무부의 감찰관이 나중에 검사들 다 징계나 감찰을 한단 말이에요. 법무부가 검사 인사권이 있으니까 법무부의 감찰관, 이게 원래는 이제 그 작년에 십이월 달에 류혁, 류혁이라는 놈이 계엄했다고 사표 내고 나온 거 아니야. 항의한다고. 웃긴 놈이야. 그러니까 이제 그 문재인 때 임명한 게 이게 문제예요. 류혁 감찰관이 계엄했다고 대통령이 반발해가 사표 냈잖아. 잘 냈지 뭐. 그러면 이게 중요한 자리거든요. 법무부의 감찰관 류혁 후임으로 이제 공모 절차를 진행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대검의 감찰부장은 원래 작년에 그 십일월 달에 벌써요. 탄핵만 안 했으면 이게 벌써 했을 거 아니야. 작년 십일월 달에 그 감찰부장은 대검의 이성희, 이성희 이분이 임기가 만료됐단 말이야. 임기가 만료되면 이게 원래 했어야 되는데 탄핵 때문에 중단이 돼 있던 거 이제 그 절차를 하는 거예요. 공개를. 공모를 하는 거죠. 뭐 자격은요. 뭐 저 같은 사람도 가면 되긴 돼요. 예를 들어 이제 법조에 뭐 십 년 이상이다, 뭐 대학의 조교수 이상이다, 이런 요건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외부에서 판사 출신도 올 수 있고 교수도 올 수 있고, 물론 이제 검사 출신들이 많이 오겠죠. 이런 식으로 이게 공모를 해가지고 임명을 한다. 그러면 이게 임기제거든요. 임기제. 따라서 이게 그 정권이 만에 하나 뭐 정권이 바뀌더라도 자르지는 못하게, 자르면 이게 직권남용이니까. 그러니까 미리 임명해놓는 게 맞단 말이야. 왜 그러냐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진짜 정권이 바뀌면요, 검찰청이, 검찰청이 없어질 수도 있는데, 검찰청이 없어질 수가 있다고. 근데 그 없어지기 전에 이미 우리 이재명이 수사한 검사들 다 잡아 죽입니다. 이재명을 수사했던 검사들 전부 징계하거나 수사하기 불법했다고 우리 탄핵하려는 뭐 강백신, 엄희준, 김영철 그때 봤죠? 박상용, 뭐 대변인 어쩌고 저쩌고 전부 이게 징계해버린다고, 탄핵하기 전에. 그러니까 이 감찰부장이나 감찰관이 엄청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. 우리가 이 자리를 이렇게 박성재 장관 임명해놔야만 이재명을 수사했던 검사들도 이게 보호해 줄 수 있는 거고, 또 역으로, 역으로 이제 막 검사리 바람도 불기 전에 이재명 쪽으로 붙어버린 요런 데 검사들도 많잖아. 요런 걸 이렇게 또 징계를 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이 자리가 엄청나게 중요한 자리다. 원래 이게 빨리 했어야 되는데 탄핵 때문에 연기된 거니까 저는 박성재 장관이 인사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실제 그 박성재 장관이 그 전에 그 법률구조공단 이사장도요, 그때 그 김영진 변호사, 김영진, 김현장 변호사인데요, 이분에게 임명했거든요. 그래야죠. 내일 지구 종말이 오더라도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듯이 내일 임기 끝나더라도 오늘 할 일은 해야죠. 해야 됩니다. 박성재 장관. 그래서 제가 박성재 장관께 드리는 두 번째, 앞에 그 감찰관, 감찰부장 인사는 잘하고 있다, 이 말씀 드리고, 법률구조공단 이사장도 잘했다, 이 말씀 드리고, 가능하면요, 가능하면 이게 검찰 인사도 하십시오. 우리 경찰도 인사를 했잖아. 경찰도 했잖아요. 검찰도 인사를 하십시오. 실력 있고 유능한 사람 검사장으로 승진시켜버리세요. 그리고 이게 물갈이 할 사람 물갈이 해버리고요. 왜 그러냐면 물론 이제 뭐 이번에 인사했다가 정권이 바뀌어버리면 오히려 이게 이번에 우대받은 사람이 역차별 받는 거 아니냐 이런 데 걱정 때문에 인사를 뭐 고민하고 있다는 이야기 제가 들었는데, 근데 역으로 생각해 보면 한 번 이게 검사장 된 사람을 강등시킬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어차피 그런 사람들 인사 이번에 안 했다 해서 다음에 뭐 이재명이가 가면 인사 승진시켜 줍니까? 어차피 이재명 측에서도 알고 있단 말이야. 어느 검사가 친윤이고 어떤 검사는 뭐 반윤이고 어떤 검사가 어떻고 다 성향 파악이 돼 있거든요. 그럴 바에는 저는 아예 그 인사를 해가지고 확실하게 진짜 제대로 된 검사들을 검사장으로 승진시키 나면, 물론 이제 나중에 뭐 고검에 보내거나 한직에 보낼지 몰라도 그런 게 또 그때 가서 또 따져볼 문제고, 일단은 저는 인사를 해서 이제 그 승진 인사도 하고 그다음에 물관 인사도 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. 필요하다. 예를 들어 뭐 서울중앙지검의 사차장 조상원 탄핵됐다가 고생했잖아요. 진짜 야전통이거든. 조상원 이런 사람들이 검사장 승진 안 시켜주면 그럼 이게 나중에 뭐 이재명이가 만에 하나 되면 이게 시켜주겠습니까? 어차피 안 될까? 저는 실력 있는 사람에게 미리 승진시키자는 거죠. 또는 이제 고양지청장 단성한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. 하여튼 그 실력 있는 검사장 후보들은 승진을 시키자. 그 다음에 기존에 뭐 고검장급 중에 말도 안 되는 한동훈, 이원석 라인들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그냥 물갈이 시켜버리자. 물갈이를. 이런 식으로 왜 인사를 안 하느냐, 말 경찰도 인사하고 다른 데도 인사하고 있거든요. 굳이 정권 교체를 전제할 이유도 없고 또 우리가 정권을 재창출할 수도 있잖아요. 우리가 정권을 재창출할 수가 있잖아. 그러면 이게 인사하는 게 맞다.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. 실제 그 지금까지 그 탄압도 많이 받았지만 박성재 장관이 또 이제 그 소신껏 일을 잘 해왔거든요. 저는 마무, 마지막까지 소명감을 가지고 한번 이제 그 검찰 인사까지도 마무리 짓자. 자꾸 이게 우리가 패배주의에 젖을 필요가 없어요. 뭐 이재명 쪽으로 이게 넘어간다. 이재명이 안 됩니다. 벌써 이게 대법원에서 막 빛의 속도로, 빛의 속도로 이게 심리 진행하면 이게 그냥 출마도 불확실한 겁니다. 이재명이가. 따라서 이제 그 뭐든지 정권 교체 우려 이런 것 때문에 인사를 미룰 하등의 이유가 없다. 이 말씀 드리고, 현재 그 민주당이나 조국당에 특히 박은정이나 이자들이 막 박성재 장관을 공격하면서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, 그래, 야, 정청래, 박범계, 김용민, 박은정, 너가 좌시하지 않으면 어떡할 건데? 또 탄핵할래? 어떡할 건데? 지금 이렇게 선거 며칠 남았는데 또 탄핵할래?
어디서 이게 세상에 째려봤다고 탄핵하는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 말도 안 되는 게 짓을 했잖아요. 또 탄핵하는 것도 이게 불가능하고요. 요즘은 이제 그 박성재 장관 국회 가가지고 답변하는 거 보니까 막 눈에, 눈에 불이 나더라고요. 이제 다 놔요. 뭐 당할 만큼 당했잖아요. 그냥 의원들이 말도 안 되는 요구하면요, 그대로 이렇게 받아치면서 어디 또 일어서라 마라 하니까 그때 주호영 부의장이 막 제재했잖아, 주호영. 근데 박성재 장관 딱 바라보는 눈에 빛이 나고 있어, 빛이. 이런 게 결기로, 이런 각오로 그 검찰을 완전히 정리해야 된다. 완전히 물갈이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저 박성재 장관은 처음에 그 장관 될 때부터 나태주 시인의 그 마당을 쓸었습니다. 이 시를 제가 몇 번 소개했지 않습니까? 마당을 써니까 세상에 한 모퉁이가 밝아지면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듯이 검찰도요, 좀 썰어야 됩니다. 청소 좀 해야 돼요. 검찰도 말도 안 되는 게 그 정치검찰, 또 이게 바람이 불기 전에 누워버리는 이런 게 그 아주 나쁜 습성들 있잖아. 왜 주, 살아있는 권력 앞에 벌써 이게 드러누워서 산, 애완견처럼 행동하는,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죽, 죽은 권력 생각하면 물어뜯는 박세현의 그 고검장, 서울 고검장 박세현 특수본. 야, 이런 거는 이게 심각합니다. 벌써 이게 그 말도 안 되는 게 내란 프레임으로 물어뜯고 있잖아, 대통령을요. 대통령을. 따라서 박성재 장관이 한 번 이게 그 검찰 대청소 마당을 한번 썰어야 된다. 썰어야 된다. 이 말씀을 저 분명히 드리고, 현재 그 대검의 감찰부장, 그 다음에 그 법무부의 감찰관 임명 절차는 아주 잘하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